안녕하세요. 오늘은 Nextcloud로 나만의 클라우드 만들기 두 번째 시간 강의를 맡은 아주대학교 소프트웨어학과 윤여준입니다. 지난번 때 Docker로 Nextcloud와 필요한 도구라고 해봐야 MariaDB 하나밖에 없었지만 그렇게 설치를 해보았고 정말 딱 관리자 계정까지 만드는 초기 설정까지 완료했습니다. 저희가 오늘 할 것은 세 번째 챕터인 기능 살펴보기 챕터와 문제 해결과 최적화 과정을 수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기능을 살펴보겠습니다. 이제 저희가 만든 건 관리자 계정이기 때문에 기타 사용자 계정을 어떻게 만드는지, 그리고 가장 핵심적인 기능인 파일 업로드와 다운로드가 과연 잘 작동하는지, 그리고 Nextcloud의 기능을 추가하는 방법, 제가 앞서 설명드렸던 앱이나 플러그인 기능들은 어떻게 쓰는지에 대해서 간단하게 알아보겠습니다. Nextcloud에는 기본적으로 회원가입 기능이 없습니다. 아무래도 Nextcloud는 약간 서비스 위주라기보다는 개인이나 소규모 그룹에서 직접 어디 하나의 서버에 구석에 박혀있는 서버에 구축 간단하게 해놓고 일부 사용자만, 그러니까 인증된 사용자만 같은 하나의 storage를 공유하는 식으로 운영하는 것을 주 목표로 하고 있어서 회원가입 기능이 기본적으로 빠져 있습니다. 하지만 이 또한 제가 설명드린 플러그인 통해서 구현이 가능하기도 하고 관리자 기능으로 사용자 계정을 만들 수 있기 때문에 일단 관리자 기능을 통해서 사용자 계정을 만드는 과정을 한번 따라가 보겠습니다. 관리자 계정 로그인 하면 우측 상단에 프로필 탭을 누르면 계정 탭이 나오는데요. 이 계정 탭을 또 누르게 되면 계정 관리하는 화면이 나오게 됩니다. 여기서 계정을 만들면 되는데, 계정을 만드실 때 다음과 같이 계정명과 비밀번호, 이메일이 필수 사항으로 되어 있습니다. 계정명은 이제 당연히 아이디가 될 부분이고요. 표시 이름은 이제 그냥 자기 이름입니다. 띄어쓰기 있어도 되고 특수문자가 있어도 되고 그런 이름을 나타내는 것이고, 이메일 같은 경우는 사실 필수로 안 해도 될 것 같은데 그냥 입력을 하라고 하니까 해야 되니 아무거나 입력하셔도 되고, 밑에 그룹 기능이나 admin 그룹 이런 거랑 할당량 같은 경우는 이제 아무래도 서버의 자원이 한정적이기 때문에 이 사용자에게는 몇 기가를 주고 이런 거는 지정할 수가 있습니다. 또 담당 관리자 같은 경우 있는데, 앞서 이 Nextcloud가 개인 사용자들 타겟으로 하기도 하지만 그룹 사용자에도 타겟을 하기 때문에, 그룹을 타겟으로 하기 때문에 담당 관리자 같은 기능이 있구나, 이 정도만 알아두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하면 계정이 완성이 되는데요. 저희 이 과정을 한번 직접 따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지금은 관리자 계정에 로그인한 상태이기 때문에 로그아웃을 통해서 진짜 회원가입 기능이 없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이렇게 보시면 첫 상태에서는 회원가입이 없습니다. 그냥 뭐 어딜 봐도 없고 암호를 잊으셨습니다 누르면 이메일이 나온다고 하는데 뭐 이것도 이메일 서버 설정 안 하고 작동도 안 하긴 해요. 일단 저희의 주 목적은 이제 계정을 만드는 것이기 때문에 먼저 관리자 계정을 로그인하고 프로필 탭을 누르면 계정 버튼이 있습니다. 계정 버튼을 누르시면 아까 봤던 똑같은 창이 나오죠. 이 계정을 누르시고 계정이 뭐 이제 유저 1, 2, 3 표시 이름은 사용자 띄어쓰기도 됩니다. 1, 2, 3 하고 암호를 입력을 했는데 빨간색 화면이 나오죠. 이런 경우는 암호의 규칙이 맞지 않는다는 뜻이기 때문에 뭐 글자 수나 뭐 특수문자 조건 같은 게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거를 갖다 대보시면 10자리 하라고 하니까 저는 이렇게 1, 2, 3, 4, 5, 6, 7, 8, 9, 0으로 하겠습니다. 자, 할당량 같은 경우도 이제 이 사용자 무제한을 줄지 기본을 줄지 1, 2를 줄지 하는데 기본을 냅두고 나머지는 필수 사항이 아니기 때문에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이런 경우도 이제 100만 개 암호에 해당된다고 하니까 또 오류가 나는 모습이 있네요. 사실 이 부분도 저희가 뒤에 설명할 config에서 수정할 수 있는데 이런 경우는 뭐 저희 지금 무시할 수 있는 상황이 아니기 때문에 지금 아무거나 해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뭐로 하는 게 좋을까? 사용자 계정으로 하겠습니다. 이렇게 사용자를 만들었고 사용자 이렇게 누르면 편집도 가능합니다. 이제 지금 계정을 삭제하는 것도 가능하고 이 사용자 계정을 정말 삭제한 다음에 사용하고 있는 공간도 없앨 수 있고 임시적으로 비활성화를 거는 식으로 모든 걸 할 수 있습니다. 또 이 사용자 그룹을 관리자에 넣으면 이 사용자의 새로운 관리자로도 임명이 가능하고 또 이제 마지막 로그인 보이기 뭐 이런 식으로 해서 이 사용자가 어떻게 설정을 해놨는지도 볼 수가 있습니다. 사용자 계정을 만들었기 때문에 이 계정으로 로그인을 해서 어떻게 사용자에게는 어떻게 보이는지 한번 차이를 살짝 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용자 계정 하면 최초 로그인이기 때문에 아무래도 이런 식으로 저희가 관리자 계정으로 봤던 최초 로그인 창이 나오게 됩니다.
기본적인 언어 설정을 안 했기 때문에 영어로 표시되는 모습이 나오고요. 사용자 계정 같은 경우는 아까 봤던 관리자 계정이 아니기 때문에 뭐 앱 설정이나 계정 설정 그런 화면이 아무것도 나오지 않는 걸 볼 수 있습니다. 사용자 역시 이렇게 같이 파일 뭐 똑같이 기본 파일이 나와 있고, 요 왼쪽 같은 경우는 사용량을 나타내는데 저거는 직접 한번 이것저것 뒤져가면서 배워보시기 바랍니다. 이제 저희는 관리자로 일단 다시 돌아간 다음 앞으로 계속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다음 챕터인 업로드와 다운로드를 한번 테스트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무래도 클라우드 솔루션인데 업로드와 다운로드가 잘 안되면 안 되겠죠. 근데 이제 업로드 방법이 두 가지가 있는데요. 파일 탭에서 새로 만들기를 누르면 업로드가 가능합니다. 파일 업로드 누르면 이런 식으로 자기 업로드할 파일을 눌러서 업로드를 할 수 있고요. 만약에 서버에서 폴더 같은 경우는 저건 직접 저희가 이제 저희 컴퓨터에 폴더를 만들어서 올릴 필요는 없고 서버가 직접 만들어줄 수도 있잖아요. 그런 것 같은 텍스트 파일이나 간단한 파일 만드는 거는 서버에서 직접 이렇게 하면 바로 만들어지는 이런 게 가능합니다. 일단 저희는 이렇게 업로드 방식도 있지만 drag and drop으로 업로드가 잘 되는지 보겠습니다. 누른 상태에서 갖다 대면 드래그 란이 생깁니다. 여기를 눌러서 떨궈주면 이렇게 업로드 됐다고 하면서 이렇게 업로드가 되는 모습을 볼 수 있고요. 일부 텍스트 파일 같은 경우는 이렇게 웹에서 직접 수정하는 것도 가능하고, 또 몇몇 앱을 또 까시면 PDF도 바로 열리는 모습, 그리고 지금은 오피스 파일 같은 건 열리지 않지만 앱을 설치해서 여는 방법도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두 가지 업로드 방법을 알아봤고요. 다운로드 방법은 다음과 같습니다. 이제 파일을 누르고 그냥 누르면 이렇게 수정하는 창이 나오기도 하는데요. 이런 경우에는 그냥 눌러서 다운로드를 하면 이렇게 다운로드가 되는 모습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업로드하고 다운로드한 파일들은 앞서 지정한 데이터 경로에 저장이 되는데요. 일단 기본값은 암호화가 되어 있지 않는 상태로 저장이 됩니다. 이는 서버가 아무래도 어떤 서버는 굉장히 고성능인데 어떤 서버, 저희 같이 조그마한 서버에 구축할 경우는 저희만 사용할 거기도 하니까 암호화가 그렇게 중요하지가 않잖아요, 아무래도. 그래서 기본값은 비활성화되어 있고 또 서버 성능에 따라서 암호화가 기본적으로 활성화되어 있으면 뭐 안 되는 시스템도 있기 때문에 그래서 기본적으로는 비활성화 되어 있습니다. 하지만 이 또한 앱이나 모듈을 설치해서 암호화를 활성화하는 방법도 있고, 그 데이터가 어떻게 저장되는지를 한번 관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저희가 이렇게 admin 사용자의 테스트 파일을 방금 업로드를 했고 폴더도 하나 만들어 봤는데요. 그럼 이게 과연 서버에는 어떻게 저장되는지 한번 관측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저희가 앞서 이제 Docker Compose를 데모 모드로 실행하지 않았기 때문에 벗어나야 되는데, 일단 컨트롤 C로 종료를 한 다음 한번 데이터 폴더를 한번 보겠습니다. 이제 데이터 폴더가 이렇게 저희가 앞서 만든 적이 없는데 만들어진 모습을 확인할 수 있고, 권한도 잘 설정되어 있는 모습이 보이죠. 이제 데이터에 이동을 해서 봐야 되는데, 지금 www 데이터 user 외의 사용자는 접근이 안 됩니다. 그래서 저희는 일단 급한 대로 root 권한으로 들어가서 확인해 보겠습니다. 여기서 cd 데이터 가면 이렇게 사용자 폴더들이 나타나는데, user 123 폴더와 admin 폴더가 각각 보이는 게 나타나죠. 사용자별로 이렇게 폴더가 만들어지고, admin 폴더에 가서 이렇게 트리를 보시면 캐시 그리고 파일들이 있다고 나타나고, 어떤 파일인지 보고 싶으니까 파일들에 들어가면 이렇게 파일들이 나타나는데, 지금 한글 같은 경우는 아무래도 깨지는 모습이 나타나고, 이렇게 Nextcloud의 서버에 있는 파일들과 여기에 저장된 파일들이 똑같다는 걸 볼 수 있습니다. 테스트 파일 한번 열어볼까요? 여기도 한글이 있어서 살짝 깨질 텐데, 약간 앞에서 살짝 잠깐 봤던 내용과 똑같은 내용이 보인다는 게 나타나죠. 서버에 저장될 때는 아무것도 암호화가 되지 않은 상태로 저장이 된다는 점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제 다음으로 넘어가겠습니다. 이제 앱을 살펴볼 건데요. Nextcloud의 이제 가장 막강한 기능이긴 합니다. 일단 저희가 내려놨기 때문에 다시 이렇게 올려주고 실행이 됐죠. 자, 이제 앱을 한번 보겠습니다. 앱은 이렇게 프로필 누르고 M 누르시면 됩니다. 이제 관리자만 당연히 서버 전반을 건드리는 것 때문에 관리자만 가능하고요. 이렇게 앱은 이렇게 누르시면 똑같이 다양한 앱이 있다. 종류별로 이런 게 있고 엄청 많습니다. 그냥 다 거의 여기 있는 것들은 거의 웬만하면 무료고요.
아무래도 오픈소스 소프트웨어이기 때문에 AGPL 라이선스에 따라서 같이 무료로 개방하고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이 앱의 아무래도 장점이 커뮤니티 지원이 막강하다는 점에서 많은 기능들이 구현이 되어 있어서 Nextcloud 자체는 경량이지만 필요할 때마다 앱을 다운받아서 쓸 수 있고요. 서버의 성능과 개인이나 조직의 선호에 맞게 사용자화도 가능하다는 점이 아주 강력합니다. 이제 마지막 챕터인 문제 해결과 최적화 과정에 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Nextcloud는 아무래도 범용성과 보안을 위해서 최소한의 설정으로 배포가 되고 이걸 여러분들이 직접 설정을 해주셔야 됩니다. 이 부분이 좀 불편하지만 앞서 말씀드렸다시피 대부분 외부로 설정이 가능하고 일단 한번 설정하면 더 이상 그렇게 어려운 과정을 거칠 필요가 거의 없기 때문에 한번 요거 한 번만 따라오시면 서버가 안정적으로 구동이 될 겁니다. 먼저 문제를 확인하는 방법입니다. 이제 문제를 확인하려면 관리자 계정은 일단 당연하고요. 관리자 프로필 누르고 관리자 설정을 누르시면 바로 개요창으로 진입을 하게 됩니다. 수도 없이 많은 오류가 나오는데요. 제가 지금 빨간색 오류는 사실 바로 해결돼야 될 문제지만 지금 임시로 이제 로컬 주소로 HTTP로 접속을 하고 있으니 이건 당연한 오류고, 만약에 이제 외부에서 접근을 구성하고 싶다 하시면 그 부분에 이제 역방향 프록시 이런 걸 검색을 하셔서 도메인을 구매하셔서 굉장히 많습니다. 아무튼 그걸 하시면 됩니다. 일단은 저희가 오늘 해결해 볼 문제는 데이터베이스가 transaction 파일 잠금의 사용 이거 있잖아요. 이것 때문에 성능이 좀 떨어지는 것도 성능이 좀 떨어집니다. 그래서 이 부분을 좀 해결을 해보고 이제 배경 작업에서 cron 작업 하나를 해결해보고, 여기 같은 경우 OCC command를 사용해라 이런 지침이 나오는데 이런 경우는 어떻게 해결하는지 요거 해서 요 세 개만 해결을 해보고, 번외로 이제 이런 설정 파일에 이 내용을 추가하는 방법, 문서를 읽는 방법까지 짧게 확인해 보겠습니다. 이게 시간 관계상 오늘 문제 확인하는 부분 여기까지 하고요. 다음 영상에서 이 문제 하나하나를 각각 해결하는 과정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